버튼을 눌러 시작하세요. 체험 시작 버튼을 눌러 체험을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친환경 설계 연구원에 접속하실 시간입니다. 멀티클래스를 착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친환경 건축설계 연구소에 접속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회원 인증 확인 중입니다. 본 연구원에 등록된 인식 시스템 검증을 통해 신원이 보증되었습니다. 본원의 가상 스퀘어 시스템을 이용하여 주어진 필드의 아이들이 건강하게 놀 수 있는 친환경 놀이터에 대한 설계를 진행해주세요. 기술자님, 미션을 수행할 준비가 되셨으면 입장하기를 선택하세요.
자동 분석 시스템을 통해 필드 규격이 배정됩니다. 아래쪽 필드 배정 버튼을 선택하세요.
필드가 배정되었습니다. 자동 필드 배정 시스템이 일 차 설정을 완료하였습니다. 친환경 기술자님, 요청 들어온 삼 종의 놀이기구에 대해 검증 및 배치하여 기본 설계의 완성도를 높여주세요.
다음 버튼을 선택하시면 놀이기구 검증 배치 시스템으로 진입합니다. 버튼을 선택하여 놀이기구 디자인을 지정해주세요.
삼 종에 대한 디자인 지정이 완료되시면 분석 시작 버튼을 선택하세요. 빅데이터 기반 유해물질 성분 분석을 진행합니다.
핸들놀이 기구에서 환경 호르몬인 프탈레이트가 발견되었습니다. 개선 버튼을 선택하여 안전한 놀이기구로 개선하세요. 안전한 놀이기구로 개선되었습니다.
놀이기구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삼 초 후 놀이기구 배치 단계로 진입합니다.
공간에 있는 놀이기구를 선택하여 필드에 배치해보세요. 데이터의 위치 정보가 정렬되었습니다. 이 좌표에 배치하시겠습니까? 배치를 선택하시면 배치 좌표가 시스템에 적용됩니다. 오브젝트 좌표가 메인 시스템에 기록되었습니다. 데이터의 위치 정보가 정렬되었습니다. 이 좌표에 배치하시겠습니까? 배치를 서-, 오브젝트 좌표가 메인 시스템에 기록되었습니다. 데이터의 위치 정보가 정렬되었습니다. 이 좌표에 배치하시겠습니까? 배치를 선택하시면 배치 좌표가 시스템에 적용됩니다. 오브젝트 좌표가 메인 시스템에 기록되었습니다. 놀이기구 mockup object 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체험 검증 구간입니다. 체험 검증 리스트에서 체험 검증할 항목을 체크해주세요. 선택을 완료하셨으면 체험 검증 시작 버튼을 선택하세요. 체험 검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컨트롤러를 조작하여 그물을 오르세요. 클라이밍 홀드를 잡고 오르세요. 실시간 체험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정상까지 오른 다음 체크하세요. 추가된 검토사항을 확인하세요. 내용을 확인하였으면 수정 버튼을 선택하세요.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 적용 버튼을 선택하세요. 개선 내용이 적용되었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아래로 내리는 근력 운동을 통해 전기에너지를 만드세요.
실시간 체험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였으면 수정 버튼을 선택하세요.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 적용 버튼을 선택하세요. 개선 내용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근력 운동을 통해 전기에너지를 만드세요. 물 분사 이 분 사용 전기에너지가 충전되었습니다. 컨트롤러 양쪽 트리거를 동시에 잡고 점프하여 높낮이 징검다리를 건너세요. 실시간 체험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였으면 수정 버튼을 선택하세요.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 적용 버튼을 선택하세요. 개선 내용이 적용되었습니다. 검증 디바이스를 통해 레일 공간 구조를 확인하세요. 디바이스 아이콘을 선택하세요. 실시간 체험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동선 설계 시 공간 구조의 안전을 체크하세요.
정보가 메인 시스템에 기록되었습니다.
친환경 설계 기초 작업을 완료하셨습니다. 종합평가 의견은 내일 도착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술자님, 친환경 건축설계 연구소에서 알림이 도착했습니다.
다음 단계 진행이 승인되었습니다. 우리들의 공동체 생활에서 환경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모두를 위해서 더욱 사회에 이로운 친환경적인 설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버튼을 눌러 시작하세요.